연습량이 많은 카리스마가 있는 김태형 감독이기 때문에 내년 시즌 저도 한번 기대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태형 감독이 생각하는 삼 년 안에 우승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프로야구 롯데가 올해도 여지없이 봄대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즌 최종 성적은 칠 위, 가을 야구 못 간 지 벌써 육 년째입니다. 급기야 우승 승부사로 불리는 김태형 감독이 롯데 새 사령탑을 맡았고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성민규 단장이 물러났습니다. 관련 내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심층토론 오늘은 롯데 야구를 분석하겠습니다. 지난 칠월에 나왔던 두 분 오늘 다시 모셨습니다. 양상문 전 롯데 감독, 현 여자 국가대표 감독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염종석 동의과학대 감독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롯데 경기 올해도 보면서 팬들이 무슨 얘기를 하시느냐 하면은 과연 롯데는 우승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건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laughs> 어떻게 보세요?
네, 제가 볼 때는 마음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최근에 이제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케이비오 리그에 합류가 되었고 또 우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로는 과거보다 더 우승을 꼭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저는 한다고 보거든요. 그러나 그게 하루아침에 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걸 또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매년 뭐 우승을 하고 싶다는 생각은 케이비오 열 개 구단 모두 다 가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시즌 초가 아니라 일월 달, 뭐 이월 달 이렇게 훈련 시작할 때부터 가진다고 보는데 결국에는 프론트나 그죠, 스텝이나 선수 이 삼위일체가 돼야 되는데 이 뭐 가족끼리도 피를 통한 가족끼리도 사실 마음이 안 맞는 게 있는데 이게 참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김태형 감독의 취임식 때 얘기했던 뭐 우승이 밥 먹듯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만큼 어려운 건데 뭐 염원하고 있으니까 내년에 또 한번 도전해 보면 될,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두 분 다 사실 그 감독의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우리 양 감독님은 롯데와 엘지 감독을 지내셨고 네. 염 감독님은 구십이 년에 한국 시리즈 우승을 하셨던 적이 있죠.
그렇죠.
그리고 두 분 지금 현재 야구 해설을 하고 있고요. 롯데가 새로운 감독으로 김태형 감독을 이번에 영입했습니다. 자료화면 한번 보실까요?
우승이 그렇게 뭐 말같이 이렇게 쉽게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저도 이 자리에서 우승이 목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에 좋은 구상을 해서 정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습니다.
네, 김태형 감독은 이천십오 년 이후에 두산을 세 번 우승시키고 그리고 또 네 번 준우승을 시킨 또 특이하게 포수 출신의 감독이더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김태형 감독은 십오 년도 장원준 선수가 두산에 합류가 되면서 사실 그 막강한 두산의 왕조가 만들어졌고요. 그 팬들이 원했던 감독이 이제 마침내 롯데 사령탑이 되었는데 케이비오 리그 역사를 보면 예전에 그 해태를 제외하고는 사실 투수 출신, 포수 출신 감독들이 팀을 맡았을 때 성적이 좋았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도 무시할 수 없고요.
네.
특히 김태형 감독이 두산 시절에 성적을 보면 팀 포수들만 더블유에이알, 그러니까 승리 기여도가 다른 팀과 비교해서 현저히 차이가 나거든요.
네.
그러면 어, 롯데가 지금 문제점 중에 하나가 또 포수의 좀 걱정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도 완전히 완성된 팀으로 저는 만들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아주 뭐 단기간에 어떻게 보면 우승, 준우승 많은 어떤 성적 성과를 낸 어, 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롯데에서는 어, 바라고 바랬던 그런 감독이 이번에 왔지 않았나 이런 생각은 하는데, 아무튼 올해 롯데가 제일 큰 걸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좀 디테일한 야구, 작전 야구 이런 게 좀 부족했다고 볼 수 있는데, 김태형 감독이 우승을 했고 준우승을 했고, 어, 물론 선수들이 잘 해줘야 되겠지만은 그 선수들을 끌어가고 그 요소 요소의 작전, 뭐 선수 기용이라든지 이런 걸 아주 잘했기 때문에 성적이 난 어, 감독이지 않습니까?
네, 네.
이런 감독들을 우리 팬분들이 원했는데 마침 이렇게 와줬기 때문에 내년 시즌 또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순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럭키 세븐이네요. 롯데가 칠 위를 <laughs> 네, 했습니다. 네, 했는데, 자, 롯데의 가을 야구 실패, 좀 전반적인 평가를 해주신다면 무슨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우선은 어, 뭐 다 아시겠지만 구단 내에 항명 사태가 생기면서 사실 팀이 와야게 됐다. 저는 그것이 가장 큰 결정적인 이유라 보고요.
네.
그 사후 조치도 사실 좀 미비했거든요. 네, 그런 부분은 팀이 성적을 내는데 아주 마이너스 요인이 되었다고 저는 보고, 또 하나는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이제 칠월 이후에 날이 더워지면서 롯데가 성적이 떨어지는 부분은 과거에도 그런 어떤 기록이 존재를 했는데 왜 올 시즌도 그런 준비를 하지 못했느냐.
네.
뭐 이제 그런 부분이 진단이 확실하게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뭐 많은 어떤 문제점이 있겠지만은 전체적으로 팀으로 봤을 때는 뭔가 어, 엇박자 난 부분이 뭐 한 시즌 내내 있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어떤 선수의 부상이 오면은 어떤 신예급 선수 아니면 이 군에서 올라온 선수들이 그 역할을 메워주고 하는 팀들이 결국에는 상위 팀에 올라간다고 볼 수 있는데, 이 투수 부분에서도 나균안 선수가 사월에 끌었고 또 박세웅 선수가 좀 약했고, 그죠?
네.
또 외국인 원투 펀치가 좀 팀을 전체 일 년간 좀 끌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좀 약했다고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좋은 선수들이 아주 좋게 한 시즌을 마무리했더라면은 분명히 상위권이 있었을 텐데 이런 엇박자가 났을 때 또 이 군 자원, 상동에서 자원이 올라왔을 때 이 역할들을 다 메워주지 못했지 않나.
네, 네.
뭐 전체적으로 봐서는 좀 엇박자 난 한 시즌이 였지 않겠나 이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제 좀 구체적인 얘기를 나눠보면은요. 아까 또 그 거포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은 처음에 구드럼 선수에 대한 기대가 있었는데 홈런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외국인 선수라는 거는 사실은 우리 리그에 어떻게 적응하느냐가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프론트에서 구드럼 선수를 일 년 동안 지켜봤다 이런 확신을 가졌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 외국인 선수가 케이비오 리그에 와서 잘하느냐 못하느냐 이 우선 이 선수가 오자마자 부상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정상적인 어떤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사실 그게 이제 책임을 뭐 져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제가 알기로도 구드럼 선수의 어떤 갖고 있는 기량 능력은 충분히 케이비오 리그에서 잘할 수 있는 선수였는데 이 부상이 발목을 잡았다.
네.
그러면 외국인 선수라는 거는 사실은 실력 이전에 한 시즌을 정확하게 잘 뛸 수 있는지 없는지 이 메디컬 체크부터가 정확하게 돼야 된다.
음. 네.
앞으로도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면 안 된다는 거는 반면교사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부상이 문제였다. 네.
그렇죠. 부상도 좀 있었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어, 메이저리그의 어떤 경험치, 그죠? 나왔던 성적들, 이런 스펙이 있다 보니까 팬분들이나 구단에서도 많은 기대를 했을 텐데, 뭐 첫째는 구드럼 선수가 그런 본인만의 어떤 기록들을 뭐 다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분명히 뭐 실패한 어떻게 보면 용병 선수였고, 이 구드럼 선수가 내야 유틸리티 요원으로 들어왔는데 저는 좀 타격 쪽에서 이 할 구 푼 때면은 그렇게 약하다 볼 수 없는데, 우리나라 케이비오 리그의 어떤 야구 어떤 그걸 봤을 때는 외국인 선수는 삼 할 이상 때리고 홈런을 또 스무 개 이상 때려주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좀 이 할 구 푼도 좀 약하다고 볼 수 있는데, 구드럼 선수가 어떻게 보면 이 올해 성적이 좀 나빴다는 건 결국에는 구드럼 선수 본인이 어떤 한국 야구 문화에 적응을 못했다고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네, 네. 네. 음.
예.
이번에는 아마 우리 저 투수 얘기 한번 해보죠. 옆 동네 엔씨 같은 경우에는 페디 선수죠.
네.
최동훈 상을 수상을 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롯데 같은 경우에는 반즈하고 윌커슨이 있는데 어떻게 평가하세요?
네. 사실 롯데 수비 능력이 타 팀에 비해서 좀 떨어집니다.
네.
그러니까 어, 수치적으로 나타나는 실책수는 많지 않은데 수비 범위가 좀 강한 팀들과 비교해서는 외야나 내야가 수비 범위가 좀 좁다는 게 일반적인 이야기이거든요. 그렇다 보면 뭐 반즈나 윌커슨 선수가 사실은 자기의 능력, 자기가 낼 수 있는 성적 이상의 어, 성수를 쌓지 못하고 결국은 팀도 좀 약하고 수비 부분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한 만큼의 더 많은 성적을 올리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 있겠고요. 내년에 조금 팀이 더 전력이 강화된다 그러면 이 두 명의 외국인 투수들로도 충분히 상위권에 올라갈 수 있는 능력은 가진 투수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네네.
페디 선수가 이십 승을 거뒀기 때문에 상당히 독보적이지 않습니까? 그죠? 또 엔씨도 페디 선수 외에는 뭐 특별히 외국인 선수가 아주 좋은 성적은 아닌데 우리가 외국인 선수 원투 펀치 역할을 해줘야 된다고 항상 음. 얘기하는데 원투 펀치로서의 어떤 성적치고는 너무 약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오 위권에 올라가지 못하고 하위권으로 처졌는데 우리 윌커슨 선수는 후반기에 들어오면서 너무너무 잘해줬습니다. 시즌 끝까지.
네, 네.
그죠? 반즈 선수는 올 시즌은 작년 시즌과는 조금 다르게 이렇게 좀 파도가 있었죠. 그죠? 좀 기복이 있었는데 이 두 선수는 제가 생각할 때도 내년 시즌에는 같이 가야 된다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게 봤을 때는 윌커슨 선수가 올 시즌 후반기에 보여줬던 어떤 퍼포먼스라든지 기록들 이런 걸 내년에 가져간다고 생각하면은 반즈 선수가 좀 기복이 있는 이 투구를 갖다 조금만 줄여준다면은 우리도 내년 시즌에 반즈, 윌커슨 이 두 원투 펀치가 그래도 상위권의 어떤 원투 펀치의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겠나 뭐 그렇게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롯데의 타자들하고 에프에이 선수들에 대해서도 한번 좀 평가를 부탁드립니다. 네. 어떻습니까?
제 에프에이 선수들의 기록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네, 네, 네.
사실 유강남 선수 같은 경우는 엘지 시절보다는 상대 투수들이 유강남 선수 상대 변화구를 많이 던졌어요. 근데 올 시즌 유강남 선수가 어, 홈에서는 성적이 괜찮은데 의외 성적이 좋지 않았던 부분.
네.
그러니까 직구, 타, 직구를 던졌을 때 타율은 삼 할 이 푼 육 리인데 슬라이드 일 할 구 푼 육 리, 체인지업 일 할 구 푼 사 리. 그게 변화구의 약점이 있는데 음.
네.
더군다나 롯데 유니폼 입으면서 상대 투수가 또 변화구를 또 많이 던졌기 때문에 유강남 선수가 자기 역할을 다 못했다, 타격적으로.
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팀을 바꾸면서 생소한 투수들, 어떤 음. 생소한 부산의 야구 문화 이런 부분이 조금 어, 성적이 좋지 않았던 것 같고요. 또 노진혁 선수는 어, 처음에는 정말 좀 잘했다는 생각이 들지만 우, 우투수에게는 이 할 구 푼의 타율을 보였지만 좌투수에게는 이 할 일 푼 일 리 성적이 아주 저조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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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하나 노진혁 선수가 이기는 날에는 삼 할 일 푼 오 리인데 음. 롯데가 지는 날은 노진혁 선수 타율이 일 할 팔 푼 칠 리예요.
네.
그러니까 노진혁 선수 개인으로 보면 본인이 야구를 잘해야 롯데가 이길 수 있다는 이런 어떤 책임감을 또 가져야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가장 중요한 한현희 선수 같은 경우를 보면 올해 이제 선발도 하고 뭐 어, 불펜 투수로도 역할을 받았는데 어, 한현희 선수가 상대 타자들 승부하는 횟수를 보면 첫 번째 타석에 승부했을 때는 피안타율이 영 점 칠구밖에 안 되는데 세 번째 타석에 들었을 때는 영 점 구구가 됩니다.
네, 네.
음. 그러면 한현희 선수를 상대하는 타자들이 세 번째 타석에서는 오피에스가 굉장히 높아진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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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선발 투수는 적합하지 않다. 네.
음, 네.
그리고 그런 불펜 투수로 돌려야 되는데 한현희 선수를 불펜 투수로 보면 연투로 나오면 평균 자책점이 십 점이 넘어요. 근데 이틀 쉬고 나오면 일 점 팔공으로 떨어지고 삼 일을 쉬면 이 점 공팔로 떨어집니다.
네, 네, 네.
그러면 한현희 선수는 불펜 투수로 사용을 해야 되지만 이 불펜 투수도 연투를 시키면 안 된다. 이런 기록이 나오, 나오는 거죠.
네.
네.
뭐 먼저 유강남 선수부터 얘기해 보면은 이제 손성빈 선수라든지 정, 장보근 선수라든지 이런 좋은 선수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경험들 많이 했고 내년에는 백업을 충분히 해줄 수 있거든요.
음.
뭐 유강남 선수가 내년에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본인의 어떤 체력 안배를 해가면서 포수 부분을 맡아준다면은 올 시즌에 사실 좀 미비한 점이 많았다고 보여집니다. 팀도 많이 옮겼, 팀도 이번에 옮겼고 하기 때문에.
네.
그러나 내년 시즌에는 좀 밝다. 그게 어, 유강남 선수 뒤에 있는 이 두 선수 그리고 뭐 나머지 선수들도 받쳐주겠지만 이 두 선수가 있기 때문에 마음이 좀 편하다 보니까 좀 체력 안배도 되고 해서 유강남 선수가 올 시즌에 분명히 타격이나 수비 쪽에 좀 미비했지만 내년 시즌은 기대가 될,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노진혁 선수는 제가 이제 크게 그냥 스태티즈를 좀 찾아봤는데 본인의 어떤 하이 커리어 시즌이 이천십구 년이더라고요.
네. 음.
이천십구 년도에 이렇게 봤을 때 본인의 어떤 타율이라든지 모든 공격 지표하고 올 시즌하고 크게 틀린 건 없더라고요. 크게 틀린 건 없는데 결국엔 우리가 어, 에프에이 오십억이라는 돈을 <laughs> 주고 데리고 왔을 때는 그 기대치가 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 기대에는 미치지 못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내년 시즌에도 결국 노진혁 선수가 유격수에서 어떤 내야수라든지 모든 야수들의 어떤 사령관 역할을 좀 해줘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러나 항상 우리가 어, 걱정해야 되는 허리 부상이 있기 때문에 내년에도 두 선수에게 어떤 체력 안배의 시간을 주면서 좀 올 시즌보다는 좀 더 좋은 기록들을 좀 낼 수 있게 그런 기대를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근데 이번에 유강남 선수는 이제 김태형 감독이 왔기 때문에 아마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 겁니다.
네.
근데 악소리 날 겁니다, 이제.
네. 네.
<laughs>
<laughs>
마무리 캠프나 스프링 캠프 때 훈련량이 부족했다고 저는 보거든요.
운동선수로서 마음가짐, 그것만 좀 더 독하게 가진다면은 내년에는 이런 성적.
네.
두 분이 나온 날짜가 지난 칠월 십육일이었거든요. 그때 두 분이 하신 말씀 잠깐 <laughs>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네.
다른 팀에 비해서 보강된 것도 많고 어, 뎁스도 강해졌기 때문에 음.
네.
저는 오 강에 무조건 진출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 올 시즌 롯데의 전력으로 보면 기본적으로 오 위는 충분히 가능하고 정말 열성적인 롯데 팬들이 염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럼요, 그럼요. 네, 오 위 해야 되고 또 충분히 가능하다. 네, 두 분이 그런 말씀하셨는데 지금 보니까 어떻습니까?
근데 롯데 팬들의 염원으로는 오기가 힘든 것 같네요.
네.
<laughs> 결국은 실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때 말씀드리고 난 이후 그때도 제가 좀 강조했던 부분이 그 이후부터라도 좀 베스트 라인업을 좀 고정을 시켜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그 이후도 그렇게 변한 게 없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고정 멤버가 계속 나가지 못했다는 부분이 결국은 마지막에 성공을 거두지 못했다. 저는 이렇게 지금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똑같은 말씀.
네.
음. 네.
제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죄송하다고 <laughs> 먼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뭐 사과하실 것까지는 없으신데.
예, 우리가 뭐 전문가라고 여기 방송에 나와 있지만 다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은 그만큼 어떤 멤버 전체를 봤을 때 그리고 시즌 시작할 때 어떤 기세들을 봤을 때 오 강 진출은 무난하지 않겠나, 오 강 진출은 꼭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었는데 <laughs> 양상문 감독님께서 얘기하셨듯이 우리 부산 팬분들의 염원을 이 선수들이 다 받아들이지 못한 것 같은데 내년에는 좀 더 이 염원을 <laughs> 절에 가서 빌더라도 <laughs> 좀 염원을 좀 더 크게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내년에는 가을 야구 꼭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려고 하면은 약점을 좀 짚어봐야 되는데 항상 보면은 점수를 많이 주고 그다음에 쫓아가려고는 하는데 역부족. 예를 들면은 팔 점 주고 육 점까지 쫓아가다가 지는 이런 야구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롯데가?
결국 뭐 점수 많이 주고 뒤에 따라가다가 <laughs> 팬분들 열광하다 이제 <laughs> 집에 귀가하시고 하는데 그게 결국에는 선발 투수들이 지금 뭐 말씀하셨지만 선발 투수들이 점수를 너무 많이 주다 보니까 이제 따라가다가 뭐 거기 턱밑까지 갔다가 지는 경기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 그럼 결국 간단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선발 투수들의 어떤 초반 페이스들, 본인이 어떤 집중해야 될 이런 페이스들을 조금 더 끌어올려야 되는 거. 그것도 뭐 결국 연습량이겠죠.
네, 네.
김태형 감독의 어떤 연습량이 틀려질 테니까 그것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러면 타자가 마찬가지 후반에 따라가던 걸 초반부터 조금 더 집중을 하고 뭐 결국엔 우리가 우승을 해본 감독을 모신 게 디테일하고 작전 야구를 조금 더 하자는 취지였는데 이걸 초반부터 조금 뭐 스몰 볼이든 아니면 뭐 그날 그날 컨디션 따라 상대팀 투수 따라 틀리겠지만은 뭐 공격력으로 가든 초반에 먼저 점수를 많이 뽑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된다는 건데 이게 결국에는 뭐 게임 게임마다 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되지는 않겠지만 결국 선수들이 운동장에서 플레이 집중력이 제일 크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자비로운 롯데라고 하는 좀 얘기가 표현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케이티 같은 경우에 꼴찌였다가 롯데에게 승수를 쌓아가지고 계속 이기는 경기를 가을 야구로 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롯데 유니폼 보면 유니세프를 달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굉장히 남을 돕고 좋은 일을 하는 건데 아니 경기에서 그럴 필요가 있느냐 이제 이런 자조적인 얘기가 있더라고요.
자, 롯데가 사월, 오월 성적이 좋았는데 그때 당시도 왼손 선발 투수에게는 일 승 팔 패입니다.
네,
어, 리그 십 위예요. 그리고 성적이 내내 일 년, 어, 시즌 내내 언더 투수 상대 어떤 성적을 보면 상대 타율 이 할 사 푼 구 리 리그 구 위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좌투수의 언더핸드 투수에 약했다. 음. 결국은 뭐 케이티에게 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게 약하다. 아, 왜 안 맞을까? 이렇게 넘어갈 것이 아니라 전력 분석을 통해서 상대 투수, 왼손 투수, 상대 언더핸드 투수는 어떻게 공략해라는 것을 경기 전에 선수들에게 코칭 스태프든지 프론트에서 확실한 어떤 어, 인식을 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그것도 아니고 아, 왜 지지? 아, 약한데? 이렇게 고민만 해서는 해결책이 없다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자, 올해부터 이제 내년 스프링 캠프 가기 전부터 훈련도 중요하지만 프론트에서 해야 될 일은 확실한 어떤 전력 분석을 통해서 선수들에게 확실성을 주는 것, 이런 부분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는 플레이는 운동장에서 선수들이 합니다.
그렇죠.
그죠? 선수들이 어떤 작전 야구를 펼칠 수 있는 어, 루상에 주자 나간다든지 홈런을 때릴 수 있다든지 이루타 때릴 수 있다든지 이런 걸 해줘야, 깔아줘야지 스텝에서 작전을 짜든 투수를 어떻게든 바꾸든 할 거지 않습니까? 저는 선수들이 좀 더, 선수들은 결국에는 엔트리 스물일곱 명이 있다 생각하면은 어, 이 특정 팀에게 우리가 이렇게 지고 있다는 건 알겠지만은 본인의 개인 성적들을 더 생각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스텝이 어떤 이 팀에게 연패를 끊는다 하는 생각만큼 선수들, 플레이를 하고 있는 선수들도 좀 간절한 음. 마음을 가진다면은 지금 이렇게 확실하게 뭐 삼 승 십삼 패까지 밀릴 일은 없다고 보는데, 운동선수로서 마음가짐 그것만 좀 더 독하게 가진다면은 내년에는 이런 성적.
네. 네, 우리 롯데의 그 승패에 대한 자료 한번 마지막으로 보고 마무리 발언 들어가겠습니다. 상대팀에 대한 승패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아, 케이티하고 엘지에게 많이 좀 약했네요.
음.
플레이하는 건 선수가 맞는데 이 선수들은 아직 안목이 좀 좁은 편이거든요.
네, 네, 네.
아무래도 그러면 어떤 정보를 줄 때 확실히 실패를 해도 책임은 충분히 감독이 코치가 지고 어, 너희들이 야구의 장에서 어떤 플레이를 하든지 우리는 항상 응원한다는 식으로 이 확신을 줘야 되는데 저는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특히 왼손 투수가 나온다 그러면 만약에 가능하면 우타자로 일변도로 또 타선을 짜겠죠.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상대 투수, 왼손 투수, 언더핸드 투수가 던지는데 어떤 상황을 가지고 공략을 해라. 이렇게 좀 더 좀 지엽적으로 선수들에게 오더를 내린다 그러면 좀 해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백사십사 경기를 치르는 프로야구의 어떤 게임이다 보니까 뭐 한 시즌을 길게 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마라톤 얘기도 많이 하는데 어, 항상 보면 스텝이나 선수나 한결같은 마음, 한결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은 하는 편이에요. 근데 앞에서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특정 팀에게 상당히 밀리면은 스텝은 되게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걸 어떻게든 어 우리가 패인 분석이라든지 이런 걸 작전 분석이라든지 다 해가지고 선수들에게 분명히 넘겨주고 하거든요.
네네.
선수들도 그걸 따르려고 하기는 할 텐데 케이티에게 밀린 것도 어 패인 분석을 잘못했다, 뭐 스텝이 작전을 잘못했다, 아니면은 선수들이 어떤 플레이에 있어서 좀 느슨했다 하는 이런 모든 게 다 어, 집합이 되면서 성적이 좀 나빠졌거든요.
음.
결국에는 우리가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떤 선수들이나 스텝이나 모든 게 어떤 한 팀에게 극적 밀리게 되면은 우리가 염원하는 오 강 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결국 케이티도 결국 오 강 위에 있는 팀들이기 때문에 이 팀들에게 상당히 많이 밀리다 보니까 우리가 밑에 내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에 또 이런 팀들이 생길 수가 있다고 보거든요.
네네.
이런 팀들이 없는, 이런 성적들이 없는 팀을 만드는 게 결국에는 롯데가 오 강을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그 옆 동네 엔씨 같은 경우에 아, 잘 나가고 있죠. 예. 그래서 엔씨 좀 본받아라 <laughs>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요. 또 이제 팬분들 중에는 열 개 팀 중에서 오 등 하기가 그렇게 어렵냐 이렇게 또 안타깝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두 분 마무리 발언 청해 듣겠습니다.
뭐 올 시즌 이제 끝났는데 결국에는 에프에이로 많은 선수들 depth도 강화하고 좋은 선수들 왔지만 성적은 뭐 결국 오 강에는 못 들었는데 일단 우리가 또 스텝을 김태형 감독으로 올 시즌 이제 바꿨습니다.
네네.
내년 시즌 일단 김태형 감독이 어떤 스텝들을 짜느냐에 대해서 또 더 큰 기대가 될 수 있고요. 이 선수들이 김태형 감독과 새로운 스텝들과의 어떤 어, 호흡들 그리고 연습량을 조금 더 가져가면서 올 시즌 같은 어떻게 보면 팬분들이 <laughs> 바라는 오 강 떨어지지 않고 내년 시즌 꼭 오 강에 들어가서 가을 야구를 좀 펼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네.
김태형 감독은 취임하면서 삼 년 안에 우승을 하겠다. 당연히 감독으로서 해야 될 일이, 이야기입니다. 자, 롯데가 삼십이 년간 우승을 하지 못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라도 십육 년 후에는 우승을 할 수 있는 생각, 또 팔 년 후에는 우승을 할 수 있는 생각, 또 사 년 후에는 우승할 수 있는 생각과 프로젝트를 지금부터 만들어야 된다.
네네. 네.
감독이 생각하는 삼 년 안에 우승은 그건 현장에 맡겨두고 프론트는 삼, 또 삼십이 년이 지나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겨-, 어, 모든 부분을 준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그 야구단 안에 야구를 좀 멀리 볼 수 있는 안목을 가진 사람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 음, 음.
그렇게 해야지만이 지금 감독이 원하는 삼 년 안에 우승을 서포트해 줄 수 있다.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 뭐 저는 김태형 감독이 생각하는 삼 년 안에 우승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분 덕분에 롯데 야구 올해 재밌게 또 알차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